송가인 동화처럼 아름다운 웨딩사진 공개, 팬들 감탄. 가수 송가인이 동화 속 주인공 같은 아름다운 웨딩사진을 공개하며 팬들과 대중의 큰 관심을 받고 있다. 그녀는 자신의 SNS를 통해 웨딩 드레스를 입은 모습을 선보이며 특별한 순간을 함께 나눌 수 있어 행복하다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동화 속 공주를 연상시키는 웨딩 사진. 송가인이 공개한 웨딩 사진은 마치 한편의 동화를 연상케 했다. 사진 속 그녀는 우아한 레이스 디테일이 돋보이는 화려한 웨딩 드레스를 입고 있었으며 머리 위에는 반짝이는 티아라를 얹어 고급스러운 매력을 더했다. 배경으로는 꽃으로 가득 채워진 로맨틱한 장식과 은은한 조명이 그녀의 아름다움을 더욱 부각시켰다. 사진 속 송가인은 눈부신 미소를 짓고 있는가 하면 때로는 깊은 감성에 젖은 듯한 눈빛으로 화면을 가득 채우며 다채로운 분위기를 연출했다. 팬들은 그녀의 웨딩 사진을 보고 진짜 공주님 같다, 동화 속 장면이 현실이 된 것 같다는 반응을 보이며 찬사를 보냈다. 팬들과 나눈 특별한 순간, 송가인은 웨딩 사진과 함께 팬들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했다. 그녀는 이 아름다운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었다. 언제나 응원해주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말했다. 팬들은 그녀의 진솔한 메시지에 감동하며 송가인의 행복이 곧 우리의 행복이다. 앞으로의 삶도 응원한다는 응원 댓글을 이어갔다. 웨딩 사진의 의미와 제작 과정. 이번 웨딩 사진은 실제 결혼식이 아닌 그녀가 준비 중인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촬영된 것으로 알려졌다. 소속사 측은 송가인이 참여한 특별 화보 프로젝트로 웨딩 컨셉을 통해 그녀의 새로운 매력을 선보이고자 했다고 밝혔다. 촬영 관계자에 따르면 송가인은 촬영 내내 프로페셔널한 태도로 다양한 포즈를 선보이며 스태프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그녀는 이런 특별한 콘셉트를 시도하면서 새롭고 재미있는 경험을 했다. 팬들에게도 특별한 선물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다. 송가인의 새로운 도전과 기대감. 웨딩 사진 공개와 함께 송가인은 앞으로 다양한 활동을 예고했다. 그녀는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다며 팬들과 함께할 새로운 순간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특히 송가인의 웨딩 사진이 화제가 되면서 그녀의 차기 음악 활동과 새로운 시도들에 대한 관심이 더욱 뜨거워지고 있다. 팬들은 앞으로 더 많은 매력을 보여줄 송가인을 기대한다. 다음 프로젝트도 빨리 보고 싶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송가인의 동화 같은 웨딩 사진은 단순한 이미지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그녀가 만들어낼 앞으로의 이야기와 새로운 도전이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길 기대한다.
슈, 돈은 내가 벌게.
남 연예인에 대시한 송가인, 이번엔 유후배에 내가 사줄게. 트로트 여왕 송가인이 이번에는 여자 후배를 향한 따뜻한 선행으로 주목받고 있다. 돈은 내가 벌게라는 명언으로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그녀는 최근 또다시 사람들의 마음을 훈훈하게 만드는 행동을 보여줬다. 송가인은 과거 한 남자 연예인에게 직접적으로 대시하며 화제가 된 바 있다. 그녀는 특유의 솔직함과 자신감으로 돈은 내가 벌게, 너는 나만 믿어라고 말하며 대담한 태도를 보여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다. 당시 송가인의 행동은 사랑과 일에 대한 그녀의 적극적인 자세를 엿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녀의 배려심 넘치는 다른 면모가 화제를 모았다. 최근 송가인은 자신의 후배들과의 자리에서 내가 사줄게라는 말로 모두를 놀라게 했다. 후배들을 위한 식사 자리에서 그녀는 망설임 없이 카드를 꺼내들며 자신의 후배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했다. 송가인의 이러한 모습은 단순한 배려를 넘어 그녀의 리더십과 동료애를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한 후배는 언니는 항상 우리를 먼저 챙겨요. 연예계에서 이런 선배를 만나기 쉽지 않아요라며 송가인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했다. 이처럼 그녀의 선행은 단순히 트로트 무대를 넘어 후배들에게 큰 귀감이 되고 있다. 송가인은 현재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후배들과의 교류를 소중히 여기며 트로트 업계의 성장과 단합을 위해 힘쓰고 있다. 그녀는 최근 인터뷰에서도 내가 가진 것을 나누는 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후배들이 잘 되면 나도 기쁘죠 라며 겸손한 태도를 보였다. 앞으로도 송가인의 선행은 후배들에게 큰 힘이 될 뿐만 아니라 그녀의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줄 것이다. 돈은 내가 벌게라는 그녀의 상징적인 메시지는 이제 단순한 유행어를 넘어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인생 철학을 대변하는 문구로 자리 잡았다. 송가인의 선행과 멋진 활약이 계속되기를 기대하며 그녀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로 남길 바란다.